루크 클리닝으로 니나 <laughs> 그거는 너무 루크가 그건데, 루크가 너무 가지는 이점이 많지 않나요? 그거 뭐고요. 지금도 되게 크게만 하면 되게 세서 그것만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뭐 디버프 지우는 것도 루크의 특징 중 하나긴 하지만. 도너클 갑시다.
준비는 된 것 같네.
원래 환경 변수로 가야 되는데 이거는 딜 때문에
행운을 빌어.
지난 날
초진동 한번 들어봤어요. 밀 수 있을란지 모르겠는데 근데 자리 싸움을 제비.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게
근데 등대부터 오신 거면 배터리 때문 아니면 진짜 권법 가시려고 들어오시는 건데 모르겠네요. 뭐 가실지는. 모래사장 총선이고요. 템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얻을 거 다 얻은 것 같은데, 그죠? 오케이, 오케이, 됐고. 여기 잘 밀어야 돼요. 절이 제일 위험한데 열려있네요. 오픈이네. 오케이. 그쵸. 피스존은 근데 때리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다른 지역에 있어서 때리는 경우인데 그런 경우 많이 없으니까요. 이제 피스존 안에 하트가 박혀있는 경우가 많지 그런 경우는 없으니까요. <clears throat> 그냥 뭐 이것도 if니까 하트가 다른 지역으로 나오면 때릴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그럴 일이 없으니까요. 특정 끼고 그럴 일은 없으니까요. 은행이랑 공장 총성이고요. 일단 템 다 얻은 걸로 알고 있는데 스태미나 엄청 딸리죠. 현우라 그래요. 싸움을 좀 섞어줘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어허, 근데 이건 좀 아니지. 밀만해요. 방템 차이가 이렇게 나왔는데 마늘빵 만들어도 어차피 뭐 밀만해서.
선빵 필승.
그쵸. 그렇게 되면 여러가지 의미로 레전드라서 그냥 뭐 밀리기 싫어서 그러시는 분들 계세요. 네. 하포기시그 1336 맞나? 안됩니다. 바로 완성이고요. 오케이. 유노크 너무 빨리 나왔고 충현도 1등입니다 지금. 데미지 이거 갖고 안되죠?
죽기 아니
손에 또 오셨네? 더 바로 못 봐갖고.
싸움은 누구보다 익숙한
학교 총성이고요. 그냥 뭐 밀만할걸요? 오비나 가르토도. 아, 스템 많으시네. 안되겠다. 스템 좀 들고 올게요. 저기 파밍 더 해야 돼요.
까비. 시프트 찍었고요. 숙련도 1등. 난리 났죠 지금? 오케이. 이제 못 뒤집게 굳히기만 하면 돼요. 이 세상을 파멸시켜주지. 이 동너클의 힘이다. 올라가고. 까비. 시작이 엄청 좋아요 진짜. 도파 안 박는 건 제 실수입니다. 자꾸 그냥 안 박는 거예요 실수로. 이거 못 막습니다. 다른 그거 가야 되고요. 저분 정화수 때문에 오신 건지 모르겠는데. 허브 까비? 저도 허브 좀 노리긴 했었는데 까비 까비. 어차피 우물 열려있으면 그냥 정화수부터 가도 돼요. 뭐 장아찌까지 생각하면은 호텔이 맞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서. 저희 정화수가 너무 없어갖고 스태미나 부족하니까 지금 빨리 파밍합시다 그냥. 도파 한번 받고 빠질게요. 아! 아야가 선빵 치고 도망갔어요 세상에. 저런 아야가 어딨어. 연모총성이고요. 해치 완성이고요. 어사에 갑시다. 선빵 필승을 저렇게 쓴다고요? 쉽지 않네. 모사총성, 아, 소란이고요. 발 안 나오나 발? 네, 그쵸. 이제 독파 이 정도 초진동으로 이 정도 템까지 나왔으면 뭐 거의 끝난 거라. 슬리퍼 얻었다. 끝. 고철 얻고. 그쵸. 칼 가야겠다. 그죠? 장식 하나 가고. 고철 얻은 다음에 굿. 동보 터리범 온! 이 다음에 처왕석이랑 조 올라가면 끝. 도구상 같은 이건 못 밀어요. 빼야 돼요. 피크닉 현우가 왜 이렇게 좋을까요? 그러니까 뭐 보기에 그렇다는 얘기실까요? 아니면 뭐 외형적으로 마음에 드신다는 걸까요? 골목기술 아니고요. 잼물은 슈레인가요? 네, 맞습니다. 슈레 맞습니다. 거의 이렇게 투잼물로 빠르게 운용하는 경우가 많죠. <clears throat> 같은 말 아닌가요? 그렇긴 하네요. 말하고 보니까 외형적으로 잘 나온 스킬이니까요. 뭐 매력적으로 잘 나온 것 같아요. 현우가 안 그래도 한국 고딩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런 것도 잘 커버해서 잘, 그러니까 이렇게 잘 이렇게 세팅해서, 그러니까 잘 이렇게 짜서 나온 것 같아요. 네. 고약 올라가고 이렇게 단어가 적절한 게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완성하고 뭐, 아니, 올라갈 만한 거 없을 텐데. 아, 유리 조각. 와우. 슈뢰딩거가 벌써 이렇게. 아, 근데 불부 가야 되는데 실수했다. 아, 일단 클래스 맞춰놓은 거라. B등급제였고요. 좋아.
이거 이번 판 한번 달려볼까요? 이번 판 괜찮겠는데 이거 벌써부터 느낌이 좋습니다. 간장도 있어서 이거 곰까지 잡으면 굳히기 완전 대박일 텐데. 냄비까지 가서 대보탕 가는 거 그것도 괜찮긴 한데 당장은 위험해갖고, 네. 당장을 위해서 올라갔습니다. 이거 위험할 수 있으니까. 지금 저 leveling 때문에 무기 못 올라가니까 당장 아까보다 더 밀 수 있어요. 네. 저 우리 저 뭐냐, 에키온 친구가 약한 타이밍을 잘 알고 있으면 무서울 게 없거든요. 아까 봐했던 아야님 안 아프죠 이제. 뭘 한방층 가고 버텨야 되니까. 새로운 사람 못 만난 게 좀 아깝네요. 도파 박았어야 되는데. 라이터 바늘 얻으면서 쇠사슬. 냄비 나이스. 냄비가 이렇게 잘 뜰 줄 알았으면 말씀하신 대로 그냥 <laughs> 대보탕 가는 게 맞았겠네요. 검고릴라 한방침. 이건 장아찌까지 가면 템 끝이에요 진짜. 공장. 아야님. 다른 아야님이세요? 이분은 처음 본 아야님인데 이번 판에.
선,
자, 정모하시네요 여기서. 자, 도파 항상 박아주세요. 제가 실수로 안 박는 건데 자꾸 박아야 됩니다. 도파가 거의 반 이상이니까.
싸움은 누구보다 익숙하다.
100% 병원이네요. 학교 총선이고요. 아닌가? 잡힌 건가? 아닌데? 에? 잠깐만, 우물이야? 잠깐만요. 말도 안 돼. 우물이었다고? 일단 뭐 잡으면 되니까. <clears throat> 잡으면 되니까요. 네. 그쵸. 아, 감사합니다. 참치까지 너무 좋은데. 참치 근데 가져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고릴라부터 싹 돌고 그 다음에 옵시다. 있지 않으니까. 얼음물도 있어갖고 좀 버티는 것도 있습니다. 학교 총성. 연어 대신 참치를 먹는 저 곰탱이. 그러니까요. 고주가랑 등대 총성이고요. 총성 나는 쪽은 저한테 맛집이에요. 도파만 박아주면 돼요. 가서 깔끔하게 깔쌈하게. 이럴 때 총캐의 단점이 명확하게 드러나죠. 공장에서 고래 잡힌 거 아닌가요? 아, 그런가요? 제가 제대로 못 봐갖고. 잡았는데 잊어먹거나 그런 걸 수 있어요.
선빵 필승.
까비. 도파 박으러 가야지. 고생했습니다. 호텔 쪽 킬 나신 것 같고. 저녁 가셨네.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다.
깨비. 시세 파밍하고 계시겠죠 당연히. 슬렁가. 고생했습니다. 황금 나왔고. 와, 너무 좋고. 그러니까 비앙카는 카운터 가도 의미가 없으니까. 슬렁가 먹어보자. A등급이고요.
<clears throat> 회 뜨는 게 제일 좋죠 지금은. 근데 일단 뭐 안 될 것 같아서 되는 데까지만 해보려고요. 템파밍은. A 등급판.
싸움은 누구보다 익숙하다.
오케이. 현우가 도파 덕분에 좀 숙련도가 잘 차서 잘 쓰긴 해야 돼요. 이거 뭐 사람하고 싸우는 걸 진짜 이용해야 돼서. 그쵸? 이번 판은 끝난 거죠. 아무리 현우가 후반 딸린다 하더라도 이 정도면 끝난 거죠. 무라마사는 갈 거 아니니까 필요 없고. 할만 뜨면 돼요. 시칼 얻어서.
죽기 아니면
시칼이래요. 수돌. 운석 버릴게요. 무기 반파 분명 날 거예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고요. 저건. 오케이, 회 뜨고 다 뜸을 만들어 버리자.
죽기 아니
저거 하고. 와, 소주에 감자까지. 감자 가져가는 게 더 맞았을라나요? 쉽지 않네. 일단 오케이. 템이 너무 잘 나온다. 위클은 제 거죠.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나셨고. 승동구. 그쵸? 무기는 뭐 잡고 해도 돼서. 템칸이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현우가 스태미나가 부족해서 스태미나는 항상 하나 남겨둬야 돼요. 위클 잡고 나서 템파밍하는 게 문제예요. 위클 잡는 건 문제가 안 되거든요. 지금 위클 잡고 그 후가 문제예요. 템파밍을 할 때 스태미나 때문에. 너무 오라고 하시네요. 그냥 알아서 A 등급이시고 A 버리시고요. 전략적으로 하시는 거니까 뭐. 나이스. 근데 우물 아닌 것 같은데? 딴 데 가봐야겠다. 위클 제 거죠.
싸움.
위클이시고. 오케이. 간장 그냥 버릴게요. 간장 진짜 어지간하면 안 버리는데 이런 경우에 지금 너무 잘 커갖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참치에 간장에 찍어 먹고 싶네요.
싸움은 누구보다 익숙하다.
<laughs> 너무 너무 맛있겠는데요? 맛있겠다. 여기 있네요. 잡아갑시다. 이런 무기가 템칸이 안 돼요. 뭐 하나 버려, 두 개 버려야 되는데 뜸을 버리기에는 네. 매운작 해도 될 듯. 빨리 잡아서 그거 가려고요. 키메라 가려고요. 매수작도 괜찮아요. 근데 일단 어차피 숙작은 잘 될 것 같아서 지금 조금 더 큰 걸 노리려고요. 카레가루. 뜸물까지 버려야 되는데 이거 가려면 아 큰일났네. 이거 어떡하지? 강철 있던 게 아니라서 고파한테 도파 박을 수 있으면 어우 너무 사기죠 그거는. 네, 말도 안 되는 사기고요. 블서 보다가 배고파서 부럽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스토또 맛있겠다. 의장택. 네. 되게 일러스, 음식 일러스트가 되게 고급지잖아요. 약간 맛있게 잘 만들었잖아요. 그래갖고 약간 이게 일러스 분들 야근하시면서 약간 본인의 그 식욕 욕망을 약간 이렇게 구현해 놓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지금 약주 하나 먹었어요. 어떻게 뭐 돼갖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스태미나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쵸? 재밌죠? 얼마나 재밌는데요, 또. 블서가 재밌는데 영혼의 기와 또 다른 매력이 있죠. 참 이런 모바일 게임에서 이런 게임 나오기 쉽지가 않은데 한 곳은 아니고요.
죽기 아니면
아이고 스태미나 감사합니다.
죽.
그냥 뭐 flex예요. 한입 마시고 갖다 버려요. <laughs> 그냥 필요 없어요. 이렇게 됐습니다. 한 모금 한 모금만. 오케이. 등대 가도 되는데 청화사도 거면 여기가 더 나아요. 너무 좋고. 오케이. 이러면 배터리 리다이닝 궁금해서 해봤는데 바로 룰이 맞나보네요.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싸움은 누구보다 익숙하다.
아이고 어서오세요. Flex 합시다. Flex. 싸움꾼 터지지 않나요? 싸움꾼? 이게 얜 터져요. 얜 터질 텐데? 얜 터져요. 제가 알기론 얜 터질 텐데? 도파는 안 터지고 얜 터져요. 네. 그리
죽기 아니면
달보 받으신 겁니다. 네, 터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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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공격시 판정이어갖고 터져요. 터져요. 아, 철사가 없네 진짜. 잠깐만요. 아드님 제 등산로였죠. 먹을 수 있나 저거? 하나 정도 있지 않을까요? 하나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에이, 하나 정도 있겠지. 1분까지만 찾아볼게요. 없어. 아, 근데 한 바퀴 돈 것 같긴 한데. 없다 없다. <laughs> 진짜. 네, 이게 더 빠를 것 같아요. 말씀하신 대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나왔는데. <laughs> 빠른 방법이 있었다. 오케이. 아주 손쉬운 방법이 있었다. 오케이, 오케이. 바로 주네요. 오케이, 오케이. 바로 주네요. 네. 4개면 진짜 잘 터신 거긴 하세요. 이거 거의 진짜 모든 걸 다 들고 터셨네 진짜. 약간 리스펙합니다. 이제 강철도 6개나 만드시고. 근데 뭐 전형적인 디도끼 루트긴 한데 이게 참 디도끼나 고폭 가신 분들 시체 보면은 진짜 되게 좀 가슴 아파요. 볼 때마다. 이게 좀 <laughs> 뭐 아니면 도예요 항상. 뭐 원래 던지가 그런데 진짜 이게 가슴이 아픕니다 진짜 볼 때마다. 특히 그 무기군을 하시는 분들은 더 공감이 될 거예요. 네. 어허. 와, 독파에 80댐 좋아요. 하지만 아직 더블 S도 아니라는 거.
싸움은 누구보다 익숙하다.
Good. 강철은 이제 과유불급이고요. 더 있으면 80댐지가 쑥쑥 박히는데 더블 S 찍지도 않았고 초인에게 쌓지도 않았어요. 예. 72. 에켜님은 계속 수작하러 오시는 것 같고 약간은 반포기 상태일 수도 있어요. 아, 고생했습니다. 계기산을 못하신 것 같고 반장까지. 오케이. The end. 몽탄까지 가져가고 라이터에서 스태미나 템까지 가져갈라 그랬는데 제가 또 우엉을 참지 못하고 우엉 조림을 만들어 버렸네요. 쉽지 않네 진짜. 쏙 가셨구나.
일단 고무거리 싹 돌아봅시다. 왜 그랬지 내가? 스태템. 아, 그렇지. 아까 flex 한 거. 그렇지, 그렇지. 아, 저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실수했다. 이거 flex 해버렸네. 이건 flex 하면 안 되는데. 아, 근데 비앙카님 스템 많이 없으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우엉차 리턴. 오케이, 우엉차 returns. 좋아요. 우엉차는 돌아온다. 그러니까 아까 못했던 한을 다 푸는 것 같아요.
죽지 않을
아이 까비. 깜깜이 멘트 칠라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번 판은 진짜 확실히 잘 커갖고 너무 유지를 잘했어요. 이게 현우죠. 이게 현우고 이게 권법이죠. 이런 판이 권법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현우의 그 낮은 공마저 후반에 이걸로 버텼으니 독너클의 장점을 최대한 봤던 판이자 현우 플레이를 아마 신청하신 분이 누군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제가 기억을 잘 못해갖고 그분이 원하시던 플레이도 이런 플레이였었을 것 같아요. 독파를 원하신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현 메타에 있어서 권법을 어떻게 잘 굴러가는지에 대한 좋은 표본이 됐던 것 같아요, 이번 판은 진짜.
싸움
감히 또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는 그럴 일 없지 않을까요? 예전에 병원 맞은 거 그거 죽은 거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지금 너무 세서 그때 피오라보다 어떻게 보면 더 셀 수도 있어서 그럴만한 싸움도 없고 도와주면 레전드긴 할 텐데 금고가 아직 많아갖고 찾기가 좀 힘드네요. 사람 몹도 잡을 겸 왔다 갔다 하고 있긴 한데 스태미나가 없어갖고 딱 그 서순이 맞는 것 같아요. 독무기, 키메라 끝. 뭐 둔기도 그렇죠. 뭐 근데 둔기는 빨머를 많이 가니까. 말렙? 아, 너무 좋고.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목 좀 축이고 80딜 그것도 괜찮은데 대체제가 나왔죠. 오케이.
선
독파가 추딜이 있어갖고 독파리도 좀 보고 싶다. 이렇게 좀 이렇게 이기고 있을 때 떠주면 안 되는데 위험할 때 힘들 때 떠줘야 되는데 슈뢰딩거가 몰아서 좀 뜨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제게 유독
선
오래 버티시죠. 잘 버티시고 계신 거예요, 진짜. 리스펙 하는 겁니다. 이게 진짜 이 정도 딜량 맞으면서 버티기가 되게 쉽지가 않은데 비꼬는 게 아니라 진짜 스템이 정말 많으신 거죠, 그만큼. 네, 최대한 예우를 갖춰서 빠르게 빠르게 끝냅시다. 스태미나 템 좀 더 나오면 좋을 텐데 이게 현우다 보니까 스태미나가 진짜 살살 녹거든요. 이게 아무리 스템 한두 개 먹어도 이게 한계가 있어요. 현우는 진짜 스태미나 계속 안 싸우면 싸움 공간 덕분에 차는 거 아니면 힘들어요, 힘들어. 글쎄요, 근데 비앙카 자체가 몹 잡기가 좀 힘들어요. 저 블러드핸즈 추가딜이 몹한테 안 터져서 슈뢰딩거 저도 가긴 가는데 그냥 장식용으로 가지 저걸 효과 보려고 가진 않아요. 어지간하면 뭐 무기 숙작을 올려하는 게 아니면 대부분 다 비앙카는 블러드핸즈용으로만 쓰니까. 네.
무빙을 그냥 치시는 거 아닐까요? 뭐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맨날 말씀드리지만 저는 끝까지 하시는 거 리스펙이라고 봐서 끝까지 하면 뭐 저는 좋고요. 오케이. 그렇죠. 슈레는 모든 게 통틀어 무난하죠. 이전에 너프 먹기 전 방어력 생각해보면 정말 슈레가 와우 고생했습니다. 이거 불부 갔으면 조금 더 셌겠다. 불부 안 가갖고 그냥 살짝 낮은 것 같은데 한 6 정도, 한 10 정도 더 바뀌어지지 않았을까요? 네. 와우 크래커.
끝난 거야? 정말?
네, 생나하세요.
누가 좀 대답 좀 해봐.
또 찾으려고 왔다 갔다 하신 것 같기도. 네. 이게 현우지? 고생했습니다. 와, 깔끔하게 이겼네요. 진짜 이번 판 현우답게 했네요. 진짜 현우다웠다, 그죠? 더 좋은 수식어가 없어요. 현우다웠다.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Good.